우리 비탐찌들은 정말 저와 같은 실수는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은 제가 과거에 했던 잘못된 클렌징 방법, 그리고 제가 현재 하는 효과를 정말 많이 본 클렌징 방법을 비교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현재로서는 지금 이 제품에 정착한 상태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십구 년 동안 여드름 피부로 살아오면서 정말 가성비도 좋고 효과도 확실하게 본 방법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바로 클렌징입니다. 제가 지금은 여러분들께 피부에 관련된 정보나 지식을 드리는 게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저는 스물다섯 살 때까지 피부에 관련된 기초 정보도 알지 못했고요. 세안 방법은 정말 피부를 상할 수밖에 없는 방법으로 매일 세안을 해줬었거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여드름성이었던 제 피부가 더 안 좋아지게 된 원인이기도 한데요. 우리 비탐찌들은 정말 저와 같은 실수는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은 제가 과거에 했던 잘못된 클렌징 방법, 그리고 제가 현재 하는 효과를 정말 많이 본 클렌징 방법을 비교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정보들이랑 같이 정말 강추드리고 싶은 클렌징폼 제품이 있는데요. 우리 비탐찌들은 대부분 아실 텐데 제가 예전부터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린 클렌징폼 제품이 손에 꼽을 정도로 몇 가지가 없어요. 그만큼 저는 클렌징폼은 한번 정착하면 잘 안 바꾸는 편이고 최소 삼 년 이상, 길면 오 년까지도 사용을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제가 올해 칠월부터 지금 사 개월 동안 한 가지 클렌징폼만 쭉 쓰고 있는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폼이라는 제품인데 스킨천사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근데 브랜드 이름도 생소할 뿐더러 저는 클렌징폼 광고 제안이 들어오면 테스트도 정말 꼼꼼하게 하는 편이고 조금이라도 내 피부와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면 진행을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광고를 떠나서 제가 처음 사용했을 때부터 세안 후에 그 촉촉한 사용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브랜드에서 한 개 보내주신 제품을 제가 진작에 다 써서 두 개를 그냥 개인적으로 구매를 해서 이미 또 한 통을 비운 상태고요. 현재로서는 지금 이 제품에 정착한 상태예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과거의 제 세안법과 현재의 세안법을 비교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소개를 조금 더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맨얼굴 상태에서의 세안입니다. 지금 현재도 맨얼굴인 상태인데요. 아무런 화장, 아무런 베이스가 올라가지 않는 상태에서 세안을 한다고 하면 정말 간단하게 세안하는 방법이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 맨얼굴 세안을 했던 방법은 이러한데요. 손을 씻지 않은 상태로 찬물을 틀어서 물로만 세 번 정도 세안을 하고 마치거나, 혹은 손비누로 손에 대충 거품을 내서 얼굴에 마사지를 해주고 이십 초 안에 세안을 끝냈어요.
물론 제가 중고등학교를 다니던 시절에는 클렌징 폼의 제품도 다양하지 못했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뭐 다 비누로 씻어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때거든요. 근데 피부가 좋으신 분들은 괜찮겠지만 저처럼 어렸을 때부터 여드름이 많이 나는 피부는 저의 이 과거의 모습으로 세안을 하게 되면 피지나 각질 제거가 제대로 되지 않을 뿐더러 피부의 수분감만 뺏어가서 오히려 더 건조해지는 그런 현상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잘못된 포인트들은 세안하기 전에 손을 씻지 않은 것, 찬물로 세안한 것, 그리고 알칼리성인 손비누로 얼굴을 대충 세안하고 끝낸 것, 이렇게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현재 하는 맨얼굴 상태에서 세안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안하기 전에 보일러를 틀어서 미온수를 틀 수 있게 설정을 해놓고요. 손에 얼굴을 갖다 대기 전에 맨 처음에 손을 깨끗하게 먼저 꼼꼼하게 씻어줍니다. 그 다음에 물을 미온수로 설정을 해서 틀어주고요. 피부에 물을 그냥 묻힌다는 느낌이 아니라 미온수로 피부의 결을 부드럽게 닦아내준다는 느낌으로 여러 차례에 걸쳐서 피부에 세안을 해줍니다. 저는 각질이 워낙 많은 타입이라 이 미온수로 세안하는 단계를 불려주는 단계라고도 생각을 하는데요. 저처럼 기름기가 많아서 얼굴에 코팅막이 입혀진 듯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물을 대충만 묻히면 이 기름막이 제대로 씻겨지지 않고 겉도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미온수로 꼼꼼하게 세안을 해주다 보면 이 기름막이 조금 거쳐지면서 물로도 어느 정도 세안이 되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물로 충분히 세안을 해준 후에 맨얼굴 상태이기 때문에 약산성 클렌징 폼을 사용해서 거품막에 충분히 거품을 내줍니다. 약산성 클렌징 폼을 사용하면 세안력이 약하다고 느껴지고 피부에 기름이 잘 제거가 되지 않아서 겉돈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거품망을 같이 써서 정말 촘촘하고 조밀한 거품을 생성해준 다음에 클렌징을 해주고, 제품 자체가 약산성 제품인데도 세정력이 좋은 제품들이 있거든요. 이런 제품들을 선택을 해서 세안을 해주면 저같이 피지랑 기름이 많이 나오는 피부도 충분히 매끈하게 세안이 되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조밀한 거품으로 피부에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는데요. 이전에는 제가 이십, 삼십 초 정도 마사지를 해주고 끝냈었는데 최근에 육십 초 세안법이 효과가 좋다는 얘기를 듣고 실천을 해봤는데 저에게도 효과가 너무 좋아서 저도 육십 초 동안 롤링 마사지를 충분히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면 좀 더 꼼꼼하게 세안이 돼서 그런진 몰라도 세안 직후에 정말 자연스럽게 각질이 정돈된 게 보이고 피부결이 평소보다 훨씬 더 쫀쫀해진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특히 육십 초 세안법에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폼을 더 추천드리는데요. 보통 오랫동안 세안을 해주고 나면 세안 직후에 피부가 건조해지고 당겨지는 현상이 더 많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정말 신기한 게 이렇게 육십 초 동안 꼼꼼하게 세안을 해주고 끝내도 피부에 당김 현상이 정말 안 느껴졌어요. 정말 앰플폼이라는 이름처럼 세안 직후에 수분이 날아가는 그런 건조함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거품을 만드는 단계에서부터 제형의 촉촉함이 많이 느껴지는데 가볍게 흩날리고 없어지는 거품이 아니라 정말 쫀쫀하고 조밀조밀한데 부드러운 거품으로 생성이 되거든요. 근데 얼굴에 세안을 할 때도 동일하게 느껴져서 세안을 꼼꼼하게 해줘도 처음부터 끝까지 거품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세안을 하는 단계에서부터 수분감을 지켜주면서 피부의 노폐물들을 제거해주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미온수 물로 깨끗하게 헹궈준 다음에 피부를 만져봐도 다른 클렌징폼 제품을 사용했을 때보다 그 건조함 현상이 훨씬 덜하니까 저는 이 제품 쓴 다음에는 다른 클렌징폼 제품을 잘 못 쓰겠더라고요. 그리고 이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는 것 때문에 제가 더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사용감이 정말 순합니다. 순하다고 느낄 수도 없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편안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여드름이 더 많이 올라왔을 때 어, 이 제품을 쓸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는 게 아니라 더 이 제품을 써서 꼼꼼하게 세안을 하는 거를 신경을 많이 써줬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마 여드름 많이 올라왔을 때 뭐 이전에 피부 좋아지는 방법, 육십 초 세안법 후기 소개드렸던 영상, 이런 영상들에서 다 사용한 제품이 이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 폼 제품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선크림이나 베이스 제품을 발랐을 때 세안 방법인데요. 저는 과거에 피부를 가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컸어서 베이스만 바른 적도 없었고 선크림만 바르고 나갔던 적도 없었어요. 무조건 베이스, 파운데이션, 컨실러, 파우더 이렇게 모든 단계를 두껍게 바른 다음에 항상 외출을 했었거든요. 학생 때도 메이크업을 하면 이렇게 두껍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했을 때가 많아서 이때 저는 베이스나 선크림만 발랐던 적은 없지만 만약에 어떤 거 하나만 바르고 나갔다 들어와서 세안을 한다고 그러면 저는 맨얼굴 때와 동일하게 찬물로 손을 닦지 않고 바로 알칼리성 손비누를 사용을 해서 얼굴 전체 세안을 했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놀라시겠지만 저도 저때 제가 했던 방법을 생각하면 정말 멈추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답답했는데요. 찬물로 비누 거품을 내려고 하면 거품이 잘 나지가 않아요. 근데 그걸로 베이스 제품을 지우려고 하니까 당연히 세안이 제대로 되지가 않았겠죠. 그리고 바로 물로 헹궈주고 세안을 마쳤습니다. 제가 뒤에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 이때 제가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내고 나면요, 수건에 베이스 제품이 묻어났었어요. 많이 묻어나오면 한 번 더 동일하게 손비누로 찬물로 세안을 했었고요. 적게 묻어나오면 그냥 수건으로 닦아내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연히 메이크업이 제대로 되지 않았던 그런 경험이 있고요. 지금 현재 제가 선크림이나 베이스 제품만 발랐을 때 하는 세안 방법은 먼저 손을 깨끗하게 닦아주고 이때는 물을 먼저 얼굴에 묻히는 게 아니라 클렌징 워터 혹은 가벼운 타입의 클렌징 젤 같은 제품을 사용해서 일 차 세안을 먼저 해주는 거예요. 선크림이랑 베이스 제품이 아무리 가볍고 성분이 좋은 제품이라고 해도 그 제품이 우리 피부에서 잘 닦여 나갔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같이 여드름성 피부고 많이 민감하신 피부라면 세안만큼은 조금 가벼운 타입의 제품을 선택해서 일 차 클렌징, 이 차 클렌징 꼭 나눠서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약산성 클렌징 젤 제품을 사용해서 먼저 일 차 세안을 해주는데요. 물이 묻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피부에 롤링 마사지를 충분히 해준 후에 해면 스펀지를 사용해서 이 거품을 닦아냅니다. 원래는 이 단계에서 보통 물로 바로 헹궈내잖아요. 근데 저도 이거는 피부관리사 학원을 다니면서 배운 방법인데 피부과에서도 세안을 해준 다음에 해면 스펀지로 닦아내주세요. 그쵸? 효소 파우더 같은 제품을 사용해서 각질 제거를 해주신 후에도 해면 스펀지로 닦아내주십니다. 저도 해면 스펀지를 사용하면서부터 느낀 거지만 손을 사용해서 물로 바로 세안을 해주면 이 미끌미끌한 제형의 사용감을 제거해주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 편이잖아요. 근데 해면 스펀지를 사용하면 그 시간이 단축되는 느낌이고요. 그 스펀지에 메이크업 잔여물이 닦여 나온 게 보여요. 그래서 제가 느꼈을 때는 손으로 물로만 바로 헹구는 것보다 그 겉도는 메이크업 잔여물들을 한 번 더 정돈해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사용감도 정말 부드럽고 순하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계속 강하게 마찰을 줘서 지워주는 것보다 일 차 클렌징 후에는 이렇게 해면 스펀지를 사용해서 정돈을 해주면 훨씬 더 저자극으로 세안을 해줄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면 스펀지로 거품을 정돈해준 다음에는 가볍게 물로 헹궈내주고요. 이 차 클렌징에서는 마찬가지로 약산성 클렌징폼 제품을 사용해서 꼼꼼하게 롤링 마사지를 해줍니다. 이때도 동일하게 육십 초 세안을 해주는데요. 저는 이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면서 느낀 게 이렇게 메이크업을 지원해주는 단계에서 앰플폼 제품으로 세안을 해준 다음에 피부를 보면 피부에 피지 알갱이들이 빠져나온 게 돌아다니는 게 보이거든요. 평소 같으면 피부에 껴서 하얗게 오돌토돌하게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데 이 제품 사용해준 다음에 피부 상태를 보면 그 피지 알갱이들이 이미 빠져나온 상태로 피부에 몇 개 굴러다니는 게 보여요. 아마 이 센텔라 앰플폼 안에 소다 파우더 성분이 함유됐다고 하는데 정말 그 성분이 노폐물이나 피지들을 이렇게 딱 잘 흡착을 해서 세안 직후에 이렇게 피지 알맹이들이 빠져나온 상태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를 끝낸 후에는 동일하게 미온수로 세안을 마무리해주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풀 메이크업을 했을 때 세안 방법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고구마를 먹은 듯한 그런 <laughs> 심정이실 텐데 제 과거의 세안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씻지 않은 손으로 찬물을 튼 다음에 이때도 동일하게 알칼리성 손비누를 사용을 해서 얼굴 전체를 빡빡빡빡 문질러서 세수를 해줬어요. 이때 제가 메이크업을 가볍게 했냐? 절대 아닙니다. 마스카라도 많이 했고요. 립스틱도 많이 발랐고요. 볼터치도 많이 했고요. 글리터 제품 다 사용했어요. 또 메이크업을 깨끗이 해준다고 세게 얼굴을 마사지를 해줬습니다.
메이크업이 지워졌을까요? 절대 안 지워져요. 세안을 마친 다음에 거울을 보면 마스카라 제품이 진짜 세잖아요. 그래서 그 파리 다리 가닥처럼 안 지워지고 뭉쳐져서 그대로 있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정말 그거를 손으로 이렇게 잡고 뜯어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풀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 한 번만 해주고 끝낸 게 아니라 세 번까지 손비누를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을 지원해줬어요. 근데 저도 제 어렸을 때라서 손비누를 이렇게 많이 사용을 했던 건데 현재는 손비누까지는 아니더라도 클렌징 폼 제품으로 이렇게 지워질 때까지 계속 세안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메이크업 제품을 지우는 데는 꼭 전용 리무버 제품을 사용을 해줘야 확실하게 지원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풀 메이크업 했을 때 과거의 세안 방법은 요러했고요. 현재 제가 하는 풀 메이크업 했을 때 세안 방법을 보여드리면, 먼저 눈썹 마스카라, 눈 마스카라, 립, 볼터치, 색조 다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손을 깨끗하게 닦아내주고 립앤아이 리무버로 눈과 색조를 먼저 지워줍니다. 저는 립앤아이 리무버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가 마스카라 때문이라고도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걸로 마스카라를 제거를 안 해주고 바로 클렌징 오일이나 바로 클렌징 제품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지원해준다고 하면 마스카라 알갱이가 피부에 그대로 굴러댕겨서 같이 마사지 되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그 메이크업 제품 안에 들어가 있는 화학 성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들이 그대로 같이 이렇게 피부를 자극을 주면서 마사지가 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긴 립앤아이 패드 제품을 사용을 해서 눈의 양쪽에 이렇게 지그시 눌러서 기다려줍니다. 한 이십 초, 삼십 초 정도 대기를 해준 다음에 눈꺼풀을 살짝 이렇게 내리거나 올려서 아이 메이크업이나 색조들을 부드럽게 클렌징을 해줘요. 그러면 이미 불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마스카라 알맹이들도 쏙쏙 뽑혀져서 제거가 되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말끔하게 마스카라와 아이 메이크업이 다 지워진 거를 확인한 후에 일 차 클렌징이 들어가는데요. 선크림이나 베이스만 발랐을 때랑은 다르게 풀 메이크업이 들어간 경우에는 일 차 클렌징에도 조금 더 세정력이 강한 클렌징 제품을 사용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클렌징 밤이나 클렌징 크림이나 클렌징 오일 제품이 있는데요. 이거는 지성, 건성, 중성 피부에 따라서도 사용되는 제품들이 나눠지긴 하는데 저는 여드름성 피부고 지성 피부인데도 불구하고 메이크업이 확실하게 지워지는 걸 선호해서 클렌징 오일 제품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근데 요즘에 나오는 제품들은 그렇게 오일감이 강하지 않고 정말 사용감이 가볍고 순하게 잘 지워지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을 선택을 해서 일 차 클렌징을 꼼꼼하게 해줍니다. 메이크업이 눈에 녹아져서 나오는 게 보일 정도로 여유를 갖고 이마, 볼, 코, 턱, 인중 이런 순서로 꼼꼼하게 클렌징을 해줘요. 이 다음에 아까와 마찬가지로 해면 스펀지를 사용해서 녹아나온 메이크업 잔여물들을 닦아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세안은 마찬가지로 약산성 클렌징 폼을 사용을 해서 롤링 마사지를 해주고 미온수로 헹궈내주면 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마주하는 세 가지 상황을 제 과거와 현재 방법을 비교해서 같이 보여드렸는데요. 물론 클렌징만 잘해준다고 해서 여드름이 안 나는 건 아니에요. 저도 여드름이랑 피부를 위해서 실천하는 방법들이 지금도 열 가지가 넘기 때문에 이 많은 실천해주는 방법들이 모여서 조금 조금 조금씩 피부를 개선시킬 수가 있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클렌징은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이나 마주하는 순간이기 때문에 정말 처음에는 시간이 오래 걸릴지라도 이거를 매일 실천해주다 보면 피부 각질들이 정돈이 되고 피부 결들이 개선이 되면서 여드름이 덜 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내 피부 타입의 정답을 찾기는 어렵겠지만 저처럼 이십오 년 동안 알칼리성 제품만 사용하면서 피부의 자극감과 그리고 건조함, 여드름이 나는 현상을 느꼈다 하시는 분들은 사용감은 정말 순한데 세정은 꼼꼼하게 되고 세안 직후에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고 촉촉함이 더 많이 느껴지는 이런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폼 같은 약산성 클렌징 폼을 사용하시는 거를 정말 강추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인씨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